호당, 호당. 아, 호당 소리 듣는 거. 느낌. 이거 좀 막으실 분, 막으실 분 갑니다. 막으실 분. 막으실 분 구해요. 버튼 진행 말고. 막으실 분, 막으실 분.
스프링 안 바꿔지는 것 같은데.
준비하요, 준비. 님들 와요, 왔어, 왔어, 왔어. 막아요, 님들아.
올라와요.
뒤로, 뒤로, 뒤로. 뒤로 오세요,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여기서 막으면 될까? 여기서 사람들 다, 다, 다 있는 거 그냥. 그, shift 누르시고, 수류탄 들어가신 다음에, 이 번, 두 번 누르시면 돼.
일 분. 육 분 십일 초.
막아요, 에이, 시크릿님 올라오세요. 셀프다, 거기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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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거기 데미지 안 입어요, 아직 여러분. 와야 입음. 오른쪽으로 와야.
여기 사이드에 나오는 거 사이드, 사이드에, 뒤에, 뒤에, 뒤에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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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떨구세요, 떨구세요. 수류탄 던져서. 참고로 칼빵 안 돼요. 칼빵 안 됩니다. 님들아, 수류탄 좀 던져요, 수류탄.
던져요, 던져. 좀만 더, 좀만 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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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뒤로, 뒤로, 뒤로.
지금 두 개만 더 던지고 빠져요. 두 개만 던지고 빠져요.
지금 뒤로 오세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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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반격!
아. 나이스.
아, 마, 아, 마지막!
아, 이제 또 떨어지겠다. 아, 떨어지면 안 돼. 오케이, 나이스.
아, 마지막.
아우, 어, 또 떨어질 뻔했네. 오른쪽, 오른쪽.
와, 저거를 달려가면서 피하시네.
아! 나이스!
오.
나 왜 죽어?
<laughs>